여러분의 친구가 힘들어하는데 위로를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바로 어떤 영어 표현이 떠오르시나요? 아마 팔십 퍼센트 정도의 분들이 cheer up 이라고 대답하셨을 것 같은데요. 실제로 원어민들은 cheer up보다 다른 표현들을 더 많이 사용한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원어민은 각각 상황과 감정에 맞게 찰떡 같은 표현들을 다양하게 사용합니다. 오늘은 진심이 전해지는 위로 표현 열 가지 뉘앙스와 함께 딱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표현입니다. I'm here for you. I'm here for you. 내가 너를 위해 여기 있어 라고 직역이 되는데요. Cheer up보다 조금 더 감정적으로 의지를 해도 된다는 신호를 보낼 수 있는 표현이에요. 단순히 힘내라고 하는 것보다 내가 거기 있어준다는 말이 확실히 강한 위로가 되겠죠. 한번 예시를 들어볼게요. 그냥 I'm here for you 해도 되지만 If you need anything, I'm here for you 라고 덧붙여 주셔도 좋습니다. 뭔가 필요하다면 난 항상 여기에 있을게. 필요하면 편하게 말해. 이런 뜻으로 의역이 되겠죠. 한번 따라해 볼게요. If you need anything, I'm here for you. 두 번째 표현, Things will get better. 다 괜찮아질 거야 라는 표현이에요. 단순히 공감만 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적으로 희망을 보여줄 수 있는 표현이죠. 다 괜찮아질 거라고 말해주는 표현이니까요. 예를 들어 볼게요. 지금은 힘든 시기지만 괜찮아질 거야. 이렇게 지금 힘들다는 거를 인정을 하고 앞으로 괜찮아질 거라는 희망적인 메시지를 줄 수 있습니다. 지금은 힘든 시기지만 It's a tough time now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time은 원래 시간이라는 추상적인 개념을 나타낼 때는 불가산 명사이지만 때를 나타낼 때는 가산 명사가 돼요. 그래서 관사 a가 붙는 거 잊지 마시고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It's a tough time now, but things will get better. 세 번째, 일 번 표현과 비슷한데요. You're not alone. You're not alone. 너는 혼자가 아니야 라고 직역이 되죠. 이것도 일 번과 마찬가지로 공감하는 말을 함께 전달하고 특히 우울한 친구에게 굉장히 힘이 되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자주 말합니다. You're not alone 얘기를 하고 각 단계마다 계속 내가 있어줄게. I'm here for you도 좋지만 또 한 가지 알려드리면 I'm with you도 되거든요. 그리고 각 단계마다 every step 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번 붙여서 따라해 볼게요. You're not alone. I'm with you every step. 네 번째 표현입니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표현인데요. 그냥 일단 상대가 힘들어한다는 거는 힘든 거를 얘기하고 있는 상황인 거잖아요. 그랬을 때 어, 진짜 속상하겠다, 힘들겠다 이런 말 저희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거를 I'm sorry, that's too bad 이렇게만 많이 말씀하시는데 회화에서 진짜 많이 쓰이는 표현은 따로 있습니다. That really sucks 입니다. That really sucks. 그 상황 진짜 다, 최악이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억지로 위로한다기보다는 뭐 희망적이고 밝은 얘기 다 좋지만 힘들어할 때는 진짜 별로다, 그 상황이 힘들다는 거를 얘기를 해주면 힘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말해주면 오히려 진심이 느껴질 수도 있겠죠. 예를 들어 친구가 상상도 하기 싫지만 강아지를 잃어버렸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You lost your dog? 강아지 잃어버렸어? 하고 I'm here for you 바로 하기보다는 That really sucks. 진짜 안 됐다. 진짜 최악이다. 한 다음에 I'm so sorry. 그러니까 들어서 유감이라는 거죠. 내가 미안하다기보다는. 세 문장 함께 붙여서 따라해 보겠습니다. You lost your dog? That really sucks. I'm so sorry. 다섯 번째, 이거는 상대의 감정을 정말 온전히 받아들여주는 표현이에요. It's okay to feel that way. 예를 들어 친구가 배신감을 느끼거나 상사한테 화가 나거나 상사의 멱살을 잡고 싶거나 그런 경우에 이런 말을 해주면 힘이 되겠죠. 그래서 감정 자체를 정당화해주는 말입니다. 그래서 상대가 속상할 때 upset 이란 형용사를 쓸 수 있어요. 이게 화가 나는 거에서 벗어나서 속상할 때, 굉장히 감정이 고조되어 있을 때 쓸 수 있는 형용사가 바로 upset인데요. 상대방의 감정을 인정해줍니다. You're upset? 그러니까 속상하지? That's okay. 괜찮아. It's okay to feel that way. 그렇게 느끼는 거 정상이야 라고까지 붙여주면 완벽한 위로가 되겠습니다. 한번 붙여서 따라해 볼게요. You're upset? That's okay. It's okay to feel that way. 여섯 번째, 우리 계속 혼자가 아니야. 내가 거기 있을게 이런 표현 했잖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혼자 감당하지 않아도 된다. 이거를 이겨낼 수 있도록 내가 옆에 있어주겠다라는 표현이 또 있습니다. 네가 이걸 혼자 감당하지 않아도 된다. 혼자 겪지 않아도 된다라는 말이에요. You don't have to. 뭐뭐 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뜻이죠. 그리고 어떤 것을 경험하는 것을 experience라고 해도 되지만 회화에서는 조금 무겁고 go through라는 구동사를 많이 씁니다. 그래서 너는 이것을 혼자 go through 하지 않아도 돼 라는 문장이에요. 한번 같이 생각을 해보면 You don't have to go through this. 타동사죠. You don't have to go through this alone. 그러니까 혼자 이거를 겪어 나가지 않아도 된다 하고 부담을 내려놓게 하는 위로가 되겠습니다. 아까 일 번에서 I'm here for you 있었죠. 한번 붙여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따라해볼게요. You don't have to go through this alone. I'm here for you. 자, 일곱 번째 표현입니다. 이거는 아까 It's okay to feel that way. 그렇게 느끼는 거 정말 괜찮아 하고 상대의 불평을 들어줄 때 함께 할 수 있는 표현인데요. 얘기하고 싶으면 내가 다 들어줄게. 상대가 뭔가 힘들어서 나한테 털어놓고 있을 때 추가적으로 할 수 있는 표현이겠죠. 그래서 직접적인 조언을 한다기보다는 들어주는 태도를 강조하고 싶을 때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너가 나한테 얘기를 해야 하면 If you need to talk, 얘기를 한다는 거는 tell이나 say보다는 talk가 어울려요. 그래서 if you need to talk. 거기에다가 언제든지 얘기할 필요가 있으면 이런 뉘앙스를 추가하기 위해서 need 앞에 ever를 붙여주면 그런 느낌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if you ever need to talk, 너가 얘기하고 싶은 언제든지 내가 다 들어줄게. 우리가 들을 때 사용하는 신체 기관은 뭐죠? 귀죠. 그래서 내 귀가 다 열려 있다라는 관용적인 표현이에요. I'm all ears 라는 관용 표현입니다. 붙여서 따라해 볼게요. If you ever need to talk, I'm all ears. 네, 여덟 번째 표현. 아까 진짜 그거 같다, 최악이다 뭐였죠? That really sucks 잖아요. 근데 요거는 현재 시제로 되어 있죠. 지금 상황에 그게 진짜 별로다, 진짜 힘들겠다 이런 걸 인정해주는 말이었어요. 그런데 과거에 힘들었던 걸 얘기를 할 때 정말 힘들었겠구나라고 과거에 힘든 거를 인정해주는 표현이 있습니다. must라는 조동사를 활용할 건데요. 왜 여기서 must를 써야 하지? 하고 전혀 감이 오지 않으시는 분들은 여기 영상 꼭 보고 오셔야 합니다. must에 대해서 확실하게 예문과 함께 정리해드렸어요. 그래서 직역을 해보면 정말 tough 했겠다 라고 must를 사용을 하는 거예요. must는 말하는 사람의 확신이기 때문에. 그래서 주어 it을 사용하셔서 it must 과거이기 때문에 have pp 쓰기로 했죠. 비동사 tough, it's tough 라고 하잖아요. 힘들다. 근데 have pp에 그걸 넣어볼게요. It has been tough 입니다. 그거를 must에 넣어볼게요. must 뒤에는 원형이 와야 되니까 has가 have로 바뀌겠죠. 그래서 must have been tough 라고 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must와 have는 줄여서 must have 라고 발음을 할 수 있어요. 발음 꼭 연습해주고 지나가셔야 돼요. must have 이음절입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It must have been tough. 좋습니다. 상대가 굳이 말하지 않아도 짐작해주면서 힘들었겠다고 얘기해주는 공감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아홉 번째 표현입니다. 정말 힘들었겠다, 고생 많았어 이런 식으로 표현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아까 어떤 일을 경험할 때, 통과해서 지나갈 때 쓰는 구동사가 뭐라고 했죠? Go through죠. 그래서 어떤 것을 go through 한 상태로 바꾸면 be through, 비동사로 바뀝니다. 그러면 be through를 have 피피에 넣으면 그동안 많은 거를 겪어왔다는 상태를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you've been through 많이, a lot 이라고 해주면 정말 많은 것을 겪은 상태구나, 힘들었겠다, 고생 많았어 이렇게 의역이 돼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You've been through a lot.
에다가 고생했으니까 정말 네가 자랑스럽다. 이 말도 영어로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I'm proud of you 입니다. 한번 붙여서 다시 한번 따라해 볼게요. You've been through a lot. I'm proud of you. 네, 마지막 열 번째 표현이에요. 이거는 내가 네 편이라고 얘기해주는 표현이에요. 든든하게 지켜준다. 그래서 영어로는 든든하게 지켜준다는 말을 have someone's back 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회화에서는 have를 have got으로 쓴다는 거 우리 요 영상에서 공부를 했었어요. 그래서 내가 너의 등을 가지고 있다. 든든하게 등을 지켜주겠다는 거예요. 뒤에 있어주겠다는 얘기죠. I've got your back 입니다. 따라해볼게요. I've got your back. 좋습니다. 오늘 열 가지 표현 다 생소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모두 다 정말 많이 쓰는 표현만 엄선해 두었으니까 꼭 많이 연습해 보세요. 여러분이 익숙해지실 수 있도록 뒤편에 예문만 모아서 두 번씩 재생해 드릴 테니까요. 그 구간만이라도 계속 반복하시면서 귀에 익숙하게 해주시고 입으로도 많이 따라해 보세요. 그러니까 많이 듣고 많이 따라할수록 내 표현이 됩니다. 열 가지를 꼭 내 걸로 만들지 않더라도 이 중에 세 개는 꼭 표시해 두셨다가 내 표현으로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도 많은 표현 공부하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구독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Bye bye. If you need anything, I'm here for you. If you need anything, I'm here for you. It's a tough time now, but things will get better. It's a tough time now, but things will get better. You're not alone. I'm with you every step. You're not alone. I'm with you every step. That really sucks. I'm so sorry. That really sucks. I'm so sorry. You're upset? That's okay. It's okay to feel that way. You're upset? That's okay. It's okay to feel that way. You don't have to go through this alone. I'm here for you. You don't have to go through this alone. I'm here for you. If you ever need to talk, I'm all ears. If you ever need to talk, I'm all ears. It must have been tough. It must have been tough. You've been through a lot. You've been through a lot. You've been through a lot. I'm proud of you. You've been through a lot. I'm proud of you. I've got your back. I've got your back.